개인 권한 부여 및 자기 발견을 향한 삶을 변화시키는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런 다음 정신적 강인함의 세계를 탐험하면서 우리와 함께 투쟁과 승리를 통해 당신을 깨지지 않고 탄력 있는 힘으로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길의 장애물을 극복하면서 내면의 힘을 깨우고 발휘할 때입니다. 정신적 강인함의 비밀을 함께 발견하고 우리 모두를 위한 목적을 향한 길을 닦자. 당신 안에 있는 힘을 발견할 때 함께 오세요. 정신 강인함. 시작하려면 정신적 강인함이라는 문구의 의미를 이해합시다. 간단히 말해서 정신적 강인함이란 도전, 장애물, 스트레스가 많거나 까다로운 상황에 직면하면서 집중하고 단호하고 강하게 유지하는 사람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정신적 강인함은 인내, 규율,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능력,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능력과 같은 자질을 포함합니다. 정신력은 단순한 체력과 지구력을 넘어선다. 여기에는 역경, 좌절, 불편함을 헤쳐나갈 수 있는 심리적 탄력성, 정서적 통제, 강한 사고방식을 개발하고 유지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정신적 강인함은 의욕을 유지하고 헌신하고 압력을 받는 상황에서 침착함을 유지하고 장애물, 장벽 또는 부정적인 생각이나 부정적인 대화로 인해 진행, 추진력 또는 목표를 탈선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나머지 채팅에서 이를 증명할 것입니다. 정신적 강인함은 어떤 역경에 대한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바로 그 역경의 결과가 될 수 있습니다. 역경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정신적 강인함이 반응이 될 것인지 아니면 우울하고 패배가 될 것인지가 결정됩니다. 정신적으로 강인한 사람들은 우리 인생의 모든 벽을 마주하게 될 것이며 그 벽을 뛰어넘거나 뚫고 나갈 수 있는 정신적 강인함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 정신적 강인함은 굴복, 포기 또는 포기를 거부합니다. 장거리 운송을 위해 파헤칩니다. 그것은 정신적 강인함입니다. 그리고 자매를 시작하기 위해 나는 당신에게 동의합니다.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 여성과 관련된 이 금속 인성은 우리가 인생에서 단련하기로 결정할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입니다. 남성의 정신적 강인함은 여성과 관련하여 정신적 강인함과는 광연 다릅니다. 왜? 남자와 여자는 다르기 때문이다. 우리의 역할은 완전히 다르고 때로는 완전히 반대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의 문화, 민족, 마을, 씨족에서 다르게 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정신적 강인함은 언니와 나에게 완전히 다른 요소입니다. 감히 정신적 강인함은 여성으로서 우리가 달성하기 더 어렵다고 말합니다.
더 어렵지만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감히, 나는 우리가 감히 말한다. 나는 정신적 강인함을 못 박는 것이 당신의 인생 전체를 혁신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몇 분만 기다려주세요. 방법을 들어보세요. 우선 정신적 강인함은 우리 여성들이 직면할 수 있는 젠더 관련 문제에 직면했을 때 회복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모든 곳에서 대부분의 여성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정 성별 편견, 고정관념 및 사회적 압력. 정신적 강인함은 우리가 차별에 직면하여 굳건하고 강하게 서서 이러한 도전을 극복하고 젠더에 기반한 장애물이 우리의 길을 방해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참고로 정신적 강인함은 성별 관련 가면 증후군과 같은 상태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여성들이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거나 소속되지 않은 것처럼 느끼거나 인생에서 성공이나 번영을 누릴 자격이 없다고 느낄 때 경험할 수 있는 감정입니다. 가짜, 가짜, 사기꾼 같은 느낌입니다. 사기꾼. 정신적 강인함은 우리에게 반대 효과를 남길 것입니다. 정신적 강인함을 통해 우리는 자신감과 가치를 키울 수 있으며 패배감과 자기의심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신적 강인함은 우리 자신의 진정성과 우리 자신의 강점, 본질적으로 우리 자신의 개인적인 가치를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이는 완전히 새롭고 놀라운 빛으로 자신의 성취와 잠재력을 포용하도록 이끌 것입니다. 정신적 강인함은 힘을 주지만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사회적 규범을 깨뜨립니다. 여성의 정신적 강인함은 우리 중 많은 사람을 열등한 상태에 가두는 바로 그 사회적 규범과 기대에 도전하는 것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강인함은 우리의 마음과 마음의 열정과 추구, 그리고 전통적인 성 역할 밖에 있는 특정 목표를 추구하는 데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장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정신적 강인함은 자신과 타인이 평등과 긍정적인 변화를 위해 노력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이 멘탈 강인함이 꽤 좋은 것 같죠? 그러나 당신은 강인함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확실히 정신적 강인함이 없습니다. 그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정신적 강인함을 개발하려면 자기 성찰, 사고방식의 변화, 정신적 강인함의 예가 되는 힘과 회복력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모든 단계를 매우 의도적으로 연습해야 한다는 점을 깨달읍시다. 따라서 시작해야 할 곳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 고유한 가치, 꿈, 목표를 정직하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문화, 환경, 현실을 의미하는 특정 맥락에서 여성으로서 직면하고 있는 도전에 대해 숙고하고 발전하는 정신적 강인함이 흘러가길 원하는 영역을 파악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 과정의 일부에는 자신의 제한적 신념에 도전하고 자신을 약화시키거나 방해할 수 있는 자기 제한적 사고 또는 내면화된 성별 고정관념을 인식하고 개인적으로 직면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힘을 실어주고 긍정적인 확언으로 바꾸는 것에 대해 의도적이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정신적 강인함을 개발하고 육성하기 위한 강력한 플랫폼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싶을 것입니다. 나는 언니들에게 달을 향해 쏘라고 말하고 격려하는 사람이지만 항상 약간의 현실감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현실적으로 여성으로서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범위는 이미 우리의 문화나 민족, 또는 우리가 가부장적 사회인지, 도시 또는 마을 농장. 여기서 현실적으로 생각합시다. 여러분 중 일부에게는 힘든 일이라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의 나라는 여성이 더 많은 능력과 자유를 누리고 다른 자매들은 구타를 당하거나 우리가 하는 일 때문에 더 심한 고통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말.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목표를 가지고 생각해야 합니다. 한 자매의 현실적인 목표는 다른 자매의 목표와 매우 다를 수 있으므로 여러분은 그것을 염두에 두고 이 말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길 건너 자매들에 대한 마음의 민감성. 그 외에도 목표를 작고 관리하기 쉬운 단계, 수행하고 추적할 수 있는 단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쉽고 편안하게 수행할 수 있는 단계로 세분화해야 합니다. 이것은 달리기 자매가 아니라 마라톤이므로 장기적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즉, 아무리 작더라도 그 과정에서 모든 성취를 축하하고 싶을 것입니다. 정서적, 영적 힘을 강화하고 회복력과 성취를 구축하고 계속 나아가고 과정을 유지하도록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되고 싶은 여성을 시각화하고 꿈꾸며 항상 최종 목표를 염두에 두고 시야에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정신적으로 힘든 또한 정신적 강인함을 개발하기 위한 태도와 접근 방식에 대해 의도적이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점프 스타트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도로를 계속 운전할 수 있게 해주는 연료입니다. 정신적 강인함은 머릿속의 생각이 아니라 그 자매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폭발적인 삶과 존재 방식으로 씨를 뿌리고 돌보고 길러지고 성장하는 사고 방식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배양해야 합니다. 이것은 능력과 기술이 노력, 끈기 및 응용 경험을 통해 개발될 수 있다는 믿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얽매이기보다는 배움과 성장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길에 오는 모든 시험과 시련을 발전과 성장의 기회로 보는 연습을 하고 싶고 좌절과 실패를 부정적인 장애물이나 장애물이 아니라 학습 경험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정신 강인함을 개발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피부가 탄탄해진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것이 바로 당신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거친 피부. 당신과 당신에게 닥칠 수 있는 모든 역경 사이의 장벽은 해롭고 숨막히는 타격을 줍니다. 정신적 강인함의 길에서 벗어나 길가에서 피를 흘리고 부상을 입힐 타격. 강인한 정신력이 당신을 어떻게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 알 수 없나요? 내부에서 확고하게 심어지고 성장하는 정신적 강인함에서 작동하는 것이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 수 없습니까? 너에게, 당신의 가족, 당신의 직장, 당신의 환경, 심지어 세상을 위해서 커뮤니티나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것에 대해 의도적으로 언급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솔직히 진심입니다. 여성 여러분, 우리는 진공 상태에서 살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의 마을이나 농장이 얼마나 높은 산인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서 있는 곳에서 이 전체 행성의 바깥쪽 두 개 도달하는 파급 효과에서 매우 가깝습니다. 내가 그것을 믿지 않았다면 지금 여기 미국에서 당신과 이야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신에게 닿고 끌어당기는 나의 파문. 정신적 강인함을 개발하는 것이 정서적 안정을 개발하는 것도 포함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하죠. 말이 되겠죠? 정서적 안정을 향상시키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이해하고 관리하는 것을 수반하며 이는 타인과의 의사소통에서 자기 통제, 공감 및 자신감을 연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신적 강인함을 위해서는 정서적 안정이 필요하다는 것은 이치에 맞습니다. 다양한 사회적 상황, 가족 및 직장 갈등을 힘과 힘, 자신감을 가지고 헤쳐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정신적 강인함의 모든 측면. 당신은 절대 하지 않을 것이고 절대 말하지 않는 것이 싫습니다. 너무 최종적으로 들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다면 정신적 강인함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감정을 통제한다는 것은 당신이 통제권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감정이 느슨해지고 당신을 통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감정은 항상 당신을 약하게 만들고 약하게 만듭니다. 그렇긴 하지만 지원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당신의 마을을 찾으라고 말하는 것에 결코 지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생의 여정을 함께할 마음이 같은, 마음이 같은 자매. 당신을 고양시키고 격려하는 지원적이고 힘이 있으며 힘을 실어주는 여성으로 자신을 둘러싸십시오. 지침, 조언, 영감을 줄 수 있는 멘토, 역할 모델, 동료, 필요할 때 포옹하고 잡아줄 수 있는 팔, 그리고 당신을 사랑하고 이해해줄 그들의 마음을 의도적으로 찾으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당신이 당신의 마을을 찾도록 격려하는 것과 동시에 다른 사람의 마을이 되기를 간청합니다. 그들의 멘토이자 역할 모델이자 친구가 되십시오. 그런 다음 정신적 강인함의 중요한 부분은 실패를 받아들이고 좌절로부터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장애물이나 장애를 인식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을 수반할 것입니다. 이 경우 정신적 강인함은 실패, 좌절 등을 부정적인 사건으로만 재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들을 삶에 필요한 사건과 디딤돌로 다시 매핑하고 재정의하며 이는 당신의 목표 달성을 지원하는 데 똑같이 사용됩니다. 여기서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은 말 그대로 이러한 부정적인 것을 긍정적인 것으로 재구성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방해가 되는 따가움을 제거하고 그 힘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해하다. 우리가 말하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세상이 일반적으로 목표 달성을 방해하는 부정적인 것으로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부정적인 것, 좌절, 실패를 학습 및 개발 경험으로 재구성하는 정신적 강인함의 관점인 자신의 관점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명하게 당신은 좌절과 실패를 분석하고 그들로부터 배우고 성장 여정을 계속하면서 미래를 위한 접근 방식을 조정합니다. 우리 자매들의 말을 듣고 이것을 진실로 받아들이십시오. 정신적 강인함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디엔에이나 유산이나 혈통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과 마음과 내장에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내리는 인생의 결정이며 되돌릴 수 없다고 맹세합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믿음, 이 정신적 강인함입니다. 마음이 바뀌고 마음과 영혼이 바뀌고 삶이 바뀌기 때문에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은 감히 여러분 중 일부에게는 인생에서 개발하려고 시도한 것 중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가 될 무언가를 개발하기 위한 여정을 가미하지만 결국에는 그만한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마음과 영혼이 말합니다. 일단 달성하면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신적 강인함이 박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 존재 전체의 모든 부분에 스며듭니다. 지금 당신입니다. 그러나 그뿐만 아니라 여기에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정신적 강인함과 함께 동반되는 자질이 있습니다. 정신적 강인함을 가진 사람들은 종종 결단력, 자신감, 끈기, 강인함, 투지와 같은 동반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개인들은 또한 변화하는 상황에 적응하는 레이저 집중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간신히 눈살을 찌푸리면서 좌절이나 실패에서 열심히 회복합니다. 그들은 끝까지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진력을 유지하며 다른 사람들을 낙담시키거나 압도할 수 있는 시련과 시험에 직면할 때에도 계속해서 앞으로, 영원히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투지와 배짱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멘탈이 강인한 여성입니다. 자매 여러분, 이 한 가지만 명심하십시오. 정신적 강인함을 키우는 것은 평생의 노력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도달하고 거기에 깃발을 꽂는 목적지가 아닙니다. 매일 일어나서 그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매들에 대해 말할 때 우리는 여러분이 직면한 어떤 상황도 극복할 수 있다고 충분히 느낍니다. 여러분이 계속해서 회복력을 키우고 극복하는 결의로 어려움을 받아들이고 내면의 힘을 끌어내는 한 말입니다. 이 놀라운 목표를 추구하면서 장애물을 계속 극복하고 성취에 기뻐하며 서로를 격려하십시오. 우리는 함께라면 강한 여성들이 뛰어나고 모범을 보이며 지속적인 인상을 남기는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니 두려움 없이 모험하고 모험을 즐기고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자매와 짝을 이루고 정신적 강인함을 마스터하는 능력을 결코 놓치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단호하고 깨지지 않는 정신을 빛나게 하십시오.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채널을 구독하여 자기 사랑, 건강한 관계, 개인적 성장에 대한 더 많은 콘텐츠를 확인하세요. 다음 시간까지.